안녕하세요. 아이잭입니다. 예, 우리가 그동안 이제 P, 또 B, F, V, 또 M 그리고 이 소리들을 아, 섞어서 나는 그 단어들을 발음을 해 봤습니다. 아, 오늘은 좀 사실은 계획에 없던 좀 번개 강의를 예, 해 보겠습니다. 예, 오늘 강의의 제목은 예, 일음절 단어 아, 발음법입니다. 아, 왜냐하면 사실 음절과 강세에 대한 건 나중에 좀 집중적으로 다시 한번 다루겠습니다. 그런데 이제 아, 그동안 제가 이제 강의했던 걸 이제 리뷰, 리뷰를 하면서 좀 오해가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강의를 준비했습니다. 사실 이제 요 직전 강의에서 한 단어들 그 외에는 이제 그 전까지 그 모든 단어들이 다 일음절이에요. 예. 일음절로만 된 아, 그런 발음 연습을 해봤습니다. 예. 근데 이제 제가 이거 단어들을 강하게 또 뭐 힘있게 이렇게 발음을 어, 강조해서 하다 보니까 이게 일음절을 좀 이음절처럼 예, 좀 이제 약간 어, 길게 이렇게 발음한 것들이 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그 부분들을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자, 한국말은 음절이 몇 개인지 구조가 확 들어옵니다. 그렇죠? 여기를 보면 하늘이 맑고 높아요. 예. 뭐 하나 둘 셋만 세면 음절이 몇 개인지 바로 나오죠. 물론 이제 읽을 때는 어, 그 음운 현상이 일어나죠. 그래서 하늘이 맑고 높아요. 뭐 그런 식으로 읽지만 일단 음절의 개수는 정확하게 이렇게 가시적으로 예, 분명하게 드러납니다. 예. 그렇지만 영어는 그렇지 않죠. 예. 자, 한글은 이제 자음 모음 혹은 뭐 자음 모음 자음 자음 모음 자음 이렇게 이제 한 음절에 이렇게 똑똑 떨어져 있는 반면에 영어는 이렇게 단어들과 쭉 이렇게 자음 모음이 섞어서 이렇게 연결해서 쓰기 때문에 우리가 소리를 들어보지 않는 한, 그리고 사실은 이제 사전을 보고 정확하게 확인하지 않는 한 이 음절이 몇 개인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. 자, 예를 들어 볼까요? 이거는 몇, 몇 음절일까요? 예. 상당히 뭐 이게 어, 철자가 많지만 사실 이게 일음절 단어입니다. 일음절 단어. 예. 그래서 한 덩어리로 한 번에 읽어야 되는 거죠. 자, 이거는 예. 우리가 이제 빵 종류죠. 빵 종류에 우리말로 이제 크루아상 이렇게 하죠. <laughs> 크루아상. 근데 이거는 확인해 보시면 이음절 단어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끊깁니다. 그래서 크로상, 크로상 이렇게 읽어야 돼요.
그 다음에 얘는 예, 우리말로는 뭐 problem 이렇게 하면 이제 언뜻 듣기에 사음절 같은데 이것도 이음절이에요. 그래서 여기서 음절이 끊깁니다. 끊깁니다. problem, problem 이런 식으로 이음절로 이렇게 읽어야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그동안 했던 그 단어들 어, 어떻게 읽는지 또 어떻게 읽으면 안 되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쪽은 지워보고요. 자, 처음에 예, pine 나왔죠? Pine. 자, 우리말로는 우리가 이제 pine <coughs> 죄송합니다. 하면 뭐 파인, 예, 파인, 예, 이음절로 읽죠, 우리말은. 그렇죠. 영어는 이제 일음절이죠. 그래서 어떻게 읽으셔야 되냐면 파, 인, 약간 니은이 뒤에 한번 붙는 게 좋아요. 그래서 pine, pine 이런 식으로. 그렇다고 pine <laughs> 이건 아니고 pine, pine 예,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죠. 이것도 우리말은 그냥 이것도 pine, 뭐 fine 뭐 그러나요? <laughs> 예, pine이라고 읽잖아요. 예, 우리말에 F 발음이 없기 때문에. 자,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이것도 어, fine 이렇게 쓸게요. 예, fine, fine, fine 예, 이렇게 읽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rope인데 한국말은 어떻게 하죠? 예, 뭐 아니 로, 로프, 로프, 로프 이렇게 읽잖아요. 이음절로. 그래서 영어로는 이걸 어떻게 읽어야 되냐면 rope, rope 이런 식으로요. 예. 로, rope, 예, 모음 없이 rope, rope 이렇게 읽으면 안 되고 rope, rope 이런 식으로 읽어야 됩니다. 자, 이거 같은 경우는 어, 한국말로는 뭐라고 읽죠? 예. 예, 베이스, 뭐 baseball 할 때 베이스라고 읽죠. 삼음절이죠. 참 역, 역시 영어로는 일음절입니다. 그래서 영어로는 예, 베이스 예, 이런 식으로 base, base, base 예, 뒤에 그 모음을 넣어서 베이스 예, 이렇게 하면 안 되고 base, base 예, 이런 식으로요. 마찬가지 이것도 예, face, 예, face 이렇게 하지 말고 face, Face, face. 자, 그래서 페이스북 있죠? 페이스북이라고. 예. 한국말로 하면 이제 페이스북, 예. 네 음절이잖아요. 네 음절. 페이스북. 예. 지금 영어로는 두 음절이죠. 그래서 Facebook, Facebook, Facebook. 예, 이렇게 읽어야 됩니다. 자, 좀 어려운 것 중에 하나입니다. 예. Love. 예. 이 love를 어, 제가 이제 요거를 읽을 때 이 V를 이제 강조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들었을 수가 있어요. Lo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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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. <laughs> 이렇게 읽으면 이음절로 읽으면 예, 안 된다는 거예요. 안 됩니다. 반대로 그렇다고 이거를 뭐 love 뭐 이런 식으로 love, love 이것도 좀 이상해요. 예, 이것도 좀 이상하고 그럼 어떻게 읽어야 되냐면은 love 예, 이런 식으로 모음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love, love, love 혹은 뭐 love 이런 식으로 예, love. 예. 저는 이게 더 정확하다고 봐요. 예. Love, love, love 이게 아니고 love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해야 됩니다. 마찬가지 이 마지막 give도 예, 제가 이제 V를 강조해서 읽다 보니까 이걸 뭐 give, 뭐 give 예, 이런 식으로 약간 제가 느낌으로 좀 읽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사실은 어, 얘도 예, gi 예, 여기 모음 없이 give, give 예, 이런 식으로. 또 마찬가지 이것도 얘도 이제 give 뭐 이렇게 읽으면 안 됩니다. 이렇게 읽으면 안 되고 give, give 이렇게 하지 말고 give, give, give 예, 이런 식으로 어, 읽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요 <clears throat> 일곱 개 단어를 한번 예, 다섯 번씩 더 <laughs> 연습해 보겠습니다. 예. Pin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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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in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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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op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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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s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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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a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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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ace.
Lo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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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. Gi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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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ive. 자, 발음 연습을 하는 김에 이 네 개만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네 개의 단어 한국말로 어떻게 읽죠? 자, 이거는 예, 스프링, 예, 삼음절이죠? 얘는 spread, 예, 사음절이고요. 얘는 strong, 예, 사음절입니다. 얘는 어, 삼음절, 얘는 예, straight, 예. 무려 오음절이네요. <laughs> 네, 사실 영어로는 이게 다, 다 일음절입니다. 일음절. 예, 일음절 단어예요. 그래서 한 번에 예, 한 덩어리로 읽어야 됩니다. 그래서 영어로 예, 어떻게 읽는 게 좋은지 제가 한번 이제 그 가장 아, 비슷하게 이제 표기를 해보면 얘는 모음 없이 예, 예, 이렇게 읽어야 됩니다. 그래서 한국은 여기 이제 모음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 쉽게 읽게 하기 위해서 으 모음을 이렇게 다 집어넣습니다. 그렇죠? 스트, 스트레이트, 트, 트, 뭐 이런 식으로. 예. 그렇지만 이제 여기는 영어는 모음이 없기 때문에 예, 그냥 그냥 모음 없이 short, 피읍, ring 이런 식으로 spring, spring 예, 한 덩어리로 읽어야 됩니다. spring 예, 이렇게 읽으면 안 되고 spring, spring 예, 이런 식으로 읽어야 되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, spread 마찬가지로 이것도 예, s, p, 레 예, 모음 없이 예, spread, spread, 예, spread 이런 식으로 한 덩어리로 읽어야 됩니다. 마찬가지 얘도요. 예, 예. 얘는 사실은 어, strong이라기보다는 예, 예. 죄송합니다. 리을이죠. 예. 이렇게 읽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strong, strong, strong 이런 식으로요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이거는 straight도 한 번에 한 덩어리를 읽어야 됩니다. 그래서 예, 이것도 예, 예, 이런 식으로요. 예, straight, straight, straight 한 덩어리로 straight. 자, 이거를 스트레이트, 예, 이렇게 하면 안 되고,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일음절이라고 해서 너무 이제 마음이 급해가지고 야, 이거를 최대한 빨리 읽어야 되니까 뭐 straight 뭐 이런 straight 뭐, 뭐 이거는 spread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까지는 하는 하지 않으셔도 돼요. 그냥 straight, 예, straight, straight, 예, 요 정도 읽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게 한 덩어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자, 그러면 한번 같이 한번 연습해 볼까요? 이 네 개 단어를. 예. 뭐부터였죠? 예. Spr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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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prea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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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ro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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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raigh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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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raight. 자, 그래서 오늘 이제 단어를 이렇게 같이 읽어 봤는데요. 연습해 봤는데요. 제가 이제 어, 이렇게 읽는 방법을 설명드리면서 이제 간혹 보시면 어, 얘 같은 경우는 예, strong이 아니고 strong이다. 얘는 straight다. 예, 그렇게 돼 있고, 이제 모음도 이거 포함해서 이제 아까 어, 일곱 개 연습한 것도 보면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혹은 뭐 평소에 아는 거하고 약간 모음이 좀 아, 있는 게 다르다. 예, 이렇게 느끼셨을 수, 느끼셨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어, 그걸 뭐 여기서 다 얘기하기는 예, 너무 시간이 길고, 다음에 이제 한 달쯤 후에 모음 들어갈 때 하나하나 예, 그 모음을 또 어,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어, 다루어서 또 설명하고 그리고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어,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